기원전 일만 년부터 기원전 천오백 년 동안을 신석기 시대로 보고 있어. 신석기 시대는 빙하기가 끝나고 날씨가 따뜻해지면서 시작됐지. 먼저 우리가 알아두어야 할 이 시기의 주요 유물은 간석기와 토기야. 간석기는 돌을 마찰로 갈아서 뗀석기보다 더욱 날카롭고 매끈하게 가공한 석기야. 주먹도끼는 사실상 쥐기 편한 짱돌이었다면 이때의 도끼는 오늘날의 도끼처럼 자루가 있는 지금 우리가 잘 아는 도끼 모양으로 변모했어. 이제 활도 쓰기 시작하는데 간석기로 화살촉을 만들어 썼어. 갈판과 갈돌을 만들어 곡식을 갈았고 실을 뽑기 위해서 가락박기도 만들었지. 인류는 신석기에 이르러 토기를 만들기 시작했는데 우리나라에서 발굴되는 신석기 토기는 빗살무늬 토기와 덧무늬 토기가 있어. 빗살무늬 토기는 빗살 모양의 무늬가 있는 토기고 서울 강동과 한반도 전역에서 출토되었어. 덧무늬 토기는 표면에 장식이 덧붙여진 토기인데 부산 영동과 남해 한쪽 여러 장소에서 출토되었지. 이때의 사람들은 이 토기에 음식을 담아 끓여 먹거나 음식이나 곡식을 담아 이동하기도 했지. 신석기 초기에는 먹을 것을 구하는 방식이 구석기와 별 차이가 없었어.